유치원에 가 애가 어, 선생님 아프니까 유치원 애가 막 가가지고 손 얹고 방언으로 기도한 거야. 라살라사사사사사. 아빠, 내가 오늘 유치원 선생님 아파 손 얹고 아빠처럼 기도해줬어. 야, 유치원에서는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 왜? 아빠 전에 아팠잖아. 랄랄랄랄랄라. 아빠, 예수님 이름은 치유됐어. 아멘해. 네 살짜리가 아멘 하는데 아빠가 치유됐어. 그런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일 년, 이 년 믿음 생활 잘하고, 저번에 봤잖아요. 고등학생이 하나님을 경험하니까 교회 이전하는 걸 경험하고 하나님 음성 들으니까 저 아이는요, 사막에 내놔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 아이예요. 우리가 어떤 그리스도 안에 위치에 있다는 걸 알기만 하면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져요. 우리의 삶이 달라져요. 극단적인 위치에서 하나님을, 초월적인 하나님을 만나니까 oh my God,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전히 내 생각, 내 고집, 내 경험, 내 전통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우리의 삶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제한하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따라합니다. 치유를 주는 자의 위치, 받는 자의 위치. 너무 오랫도록 선입견을 가지다 보니까 받는 자의 위치에서 하니까요, 또 가면요 또 받으려고 해요. 또 받으려고 해요. 여기 오는 목사님 그렇게 일과 이과 삼과 지금까지 왔는데도요, 목사님 기름 부음 또 주세요. 입에 테이프를 발라버리고 싶어요. 목사님 안에 있는 기름 부음은 제 안에 다 와 있어요. 성령으로 와 있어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또 받아야 돼요. 물론 그것도 있어요. 왜가 제가 자꾸 하다 보니까 믿음의 근육이 커진 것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을 훈련시키잖아요. 몸짱 만들고 영장 만들도록. 우리가 그렇게 되면 어디에 가서도요 이길 수 있는 능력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따라합니다. 나는 치유를 주는 자의 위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손을 얹으세요. 여러분의 몸에도 손을 얹으세요. 여러분 마음에도 손을 얹으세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을 스스로 단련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